안녕하세요 여러분. 내일이 저희 장모님 생신이셔서 제가 뭘 해드리면 좋을까 이것저것 찾아봤었는데 시드니에서 하기는 다 너무 제한적이라서 옵저버토리힐 공원이라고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. 거기 가서 장모님께 영상편지를 찍어서 전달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트레인 타고 옵저버토리힐 공원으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공항철도 같이 생겼다.
Doors closing. Train.
와, 바랑가루 역 앞에 내렸는데 여기 너무 예쁘다. 역 앞에. 아, 근데 진짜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다르다, 하늘이. 그래도 오늘 밖에서 영상편지 찍는데 날이 안 좋으면 어쩌나 하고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. 워낙 이 시드니 날씨가 맑다가 갑자기 흐려지기도 하고 비가 오기도 하고 진짜 종잡을 수가 없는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서 영상편지 남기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뭔가 저 계단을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진짜 높다. 아, 뭐 많이 높진 않네. 와, 여기 완전 그림 같다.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? <laughs> 오늘 좀 계단을 많이... 와, 이 러닝 뛰었던 게 러닝 뛴 날 다음날 일어나서는 괜찮았었는데 그 뒤로 점점 다리가 조금 이상해지더니 저녁 되니까 막 좀비처럼 걸어다니기 시작하더라고요. 너무 오래 안 뛰었다가 뛰니까 다리가 놀란 것 같아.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원래는 그렇게 유명하지가 않았었는데 한 몇 년 사이에 되게 유명해진 그 스팟이라고 하더라고요. 가면은 한국인들도 되게 많고 돗자리 피고 거기서 많이 피크닉하고 사진 찍고 한다고 하던데 여긴가? 맞다 맞다. 아직은 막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네. 하버브릿지 잘 보이는 쪽으로 해가지고 찍고 싶은데 이쪽 배경으로 찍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 장모님, 잘 지내고 계시죠? 거기서 영상 잘 찍고 록스마켓 오늘 열려있어서 점심 먹으려고 왔고요. 여기 사람들 진짜 많다. 한국은 지금 찜통인데 여기는 완전 겨울 분위기예요. 막 눈도 날리고 있고 이런 것도 막 보이고, 크리스마스는 아니지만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습니다. 아, 저쪽 사람 바글바글한 것 봐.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막 소품 같은 것도 전시가 돼 있고 길거리 음식 같은 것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. 야, 수학여행 때도 이런 거 있으면 무조건 샀는데 얘랑 왔으면 좋았겠다.
귀여워. 아, 귀여워. 애기들 여기 그냥 못 지나치겠다. 뭘 먹어볼까요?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어서 단백질 이런 거 먹어야 되는데. 와, 버거 비주얼 장난 아니다. 햄버거 먹고 싶긴 했었는데 버거를 먹을까? 어쩌다 보니 구석에 명당 자리를 차지하게 되네. Thank you. 와, 비주얼 봐. 진짜 모델링 해놓은 거 같네. 감자튀김 무슨 일이야? 나 원래 두꺼운 감자튀김 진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맛있다. 와, 햄버거도 장난 아닌데? 안에 이 실한 것 봐. 뭐가 엄청 많이 들어갔다. 아, 너무 잘 먹었다. 록스마켓 안쪽에 소품 같은 거 많이 모아놓고 파는 게 아까 언뜻 보여서 그쪽으로 한번 구경 가볼까 합니다. 다 저렇게 해서 만든 건가? 이런 건 어떻게 만들어? 와, 여기가 찐이네. 여기 알았으면은 햄버거 사가지고 여기서 먹었을 텐데. 어, 실수 같은 것도 안 해? 응. <laughs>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많이 둘러보진 못했는데 아, 여기 좀 다시 오고 싶다. 너무 좋은데? 분위기랑 사람들 활기찬 것도 그렇고 풍경도 너무 멋있고. 다섯 시면 다 나가야 되는구나. 어쩐지 우르르 나가더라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